아, 여기가 이제 고기 공장이에요?
네, 여기가 네, 오늘 나갈 고기를 다 생산하고 있는 겁니다.
어, 와, 엄청 많네요.
네, 저희가 뭐 전국에 있는 앞다리살은 거의 다 쓰지 않을까요?
어,
저희가 추구하는 고기의 모양과 지방, 살코기 비율이 있다 보니까 직접 다 수작업으로 진행이 돼야 돼서.
어. 고기를 지금 이렇게 기계로 다 썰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?
네, 저희가 찌개 끓였을 때 가장 최적의 식감을 내는 게 이 센티미터 두께거든요.
네.
일단 일 차로 전처리하면서 분모랑 잔뼈 제거하고 이 센티미터로 먼저 세절한 다음에 저희 비율에 맞춰서 직접 다 수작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
어, 네. 이 센티미터 이런 영업 노하우 나가도 괜찮은 건가요?
어, 나가도 아마 따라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.
어,
고기의 중량을 다 맞춰서 재가지고
아, 삼백오십 그램 맞춰서 나가나 보네요.
네, 삼백오십 맞춰서 나가고 있고요.
어, 지금 어떤 거 위주로 보시는 거예요?
아, 아무래도 고기가 이제 생물이다 보니까 계절에 따라서 좀 컨디션이 달라지거든요.
네.
그래서 최근에 지금 생산되고 있는 고기의 품질은 어떤지 전반적으로 공정 보러 왔습니다.
어.